학교 미스터리 제팔 화 망가진 텃밭 그 두 번째 이야기. 글 이설아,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안녕 친구들, 오랜만이야. 난 주머니 다람쥐 캐롤이고 우리 주인님은 소년 탐정 강이치야. 그동안 잘 지냈어? 오늘은 망가진 텃밭 이야기를 마저 들려줄게. 아, 그래 맞아. 모두 기억나지? 이 학년 이 반에 꼬마 학생들이 텃밭이 망가졌다며 주인님을 찾아왔었잖아. 추리를 끝낸 주인님은 그 이유를 밝히기 위해 사 학년 이 반으로 향했어. 바로 김요한이라는 학생을 만나기 위해서지. 이거 봐봐. 어제 생일 선물로 받은 손목시계야.
야야, 꽁차로 가자. 지금 조금 있으면 점심시간 끝나.
예쁘다. 그래 그래.
어, 저기 교실에 있다. 밖으로 잠깐 부를까?
아니야. 우리가 들어가자. 발목도 다쳤는데.
아, 그렇지. 야, 김요한!
주인님과 문하재 보리수는 사 학년 이 반으로 들어갔어. 문하재의 목소리가 어찌나 큰지 순간 모든 친구들이 우리를 바라보았지. 하지만 이내 별 관심이 없는 듯 다들 하던 일을 마저 했어. 김요한이라는 학생은 주인님을 보자마자 자리에서 벌떡하고 일어서며 말했어.
어, 어, 아, 안녕?
오랜만이야. 다친 건 괜찮아?
응, 괜찮아. 의사 선생님이 내일쯤 깁스를 푼다고 했어.
다행이네. 그래도 목발 짚고 학교 다니기 힘들었지.
아니, 덕분에 부모님이 매일 학교에 데려다줘. 그래서 오히려 걸어올 때보다 편했어.
헤헤, 그랬구나.
그런데 여긴 어쩐 일이야?
안녕. 난 강이치라고 해. 실은 내가 좀 묻고 싶은 게 있어서 널 보자고 했어.
아, 아 그래? 묻고 싶은 게 뭔데?
음, 그보다 물건은 찾았어?
뭐? 무, 무, 물건이라니?
텃밭에서 어떤 물건을 찾고 있었던 거 아니야?
어, 글쎄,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요한이는 머리를 긁적였어. 하지만 말까지 더듬는 거 보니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게 분명해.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그럼 일 교시 수업 중간에 밖에 나간 이유가 뭐야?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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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이라니! 난 잠깐 양호실에 다녀왔을 뿐이야. 갑자기 붕대가 풀어졌거든. 그리고 목발 때문에 불편해서 특별한 일이 아니면 밖에 나가지 않아.
그래? 그럼 네 목발에 묻어있는 흙은 뭐지?
흑, 흑, 흑!
주인님의 말에 요한이는 자신의 목발을 집어들었어. 그리고는 밑을 살폈지.
아니나 다를까 주인님의 말대로 목발 끝에 흙이 묻어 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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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면 학교에 왔다 갔다 할 때 묻은 흙이겠지.
그래? 그런데 넌 방금 부모님이 태워주신다고 했잖아. 교문에서부터 학교 건물까지는 보도블럭이 깔려 있어. 음, 그렇다는 건 흙이 묻을 이유가 없다는 뜻이지.
어, 어, 그, 그, 그건... 그런데 강탐, 양호실 선생님이 그랬어. 확실히 요한이라는 아이의 붕대를 다시 감아줬다고.
물론 그렇겠지. 양호실에 가려고 일부러 풀어헤친 붕대니까. 여기서 궁금한 건 양호실에서 나온 후 곧장 교실로 가지 않고 텃밭에 간 이유야. 음, 그걸 말해줄 수 있을까?
난, 난 가지 않았어.
좋아. 그렇다면 네 목발과 다친 발을 보호할 때 쓰는 석고용 신발 좀 빌려줄래?
그, 그건 왜?
지금 가서 텃밭에 남겨진 자국과 비교를 해보려고. 아마도 정확히 일치하겠지만 말이야.
아, 그게 바로 목발과 이 신발 자국이었구나.
보리수가 고개를 끄덕이며 요한이의 목발과 석고용 신발을 바라보았어. 동시에 요한이의 표정도 심상치 않게 변해갔지. 요한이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푹 숙이고 말았어. 주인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
오늘 아침 이 학년 이 반 꼬마 아이들이 나를 찾아왔어. 그 이유는 어제까지는 괜찮았던 텃밭의 상추가 오늘 보니 여기저기 찢어지고 상처가 났기 때문이었지. 아, 처음에는 어제 내린 비에 상처가 난 건 아닐까 하고 생각했지만 현장에 가보니 그런 이유가 아니었어. 분명 같은 비를 맞았을 텐데 유독 이 학년 이 반의 텃밭만 엉망으로 변해 있었거든. 난 주위를 둘러보았어. 그리고 두 가지 사실을 알아냈지. 일단 누군가 이곳을 다녀갔다는 확실한 흔적이야. 상추가 찢어진 주위로 발자국 같은 게 보였거든. <laughs> 하지만 꽤나 조심하려고 했던 것 같아. 찍힌 범위가 넓지 않은 걸 보면 앞꿈치로 디뎠던 것 같거든. 그런데 이 흔적은 이 학년 이 반의 텃밭 주위에만 몰려있어. 즉, 다른 곳은 둘러보지 않았다는 뜻이 돼. 그렇다면 이 사실이 말해주는 이야기는 뭘까?
그, 그, 글쎄.
다른 텃밭엔 관심이 없다는 뜻이야. 오로지 이 학년 이 반 텃밭에만 볼 일이 있다는 뜻이지.
그, 그렇지만...
그래, 뭔가를 먹으려고 했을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 잘 익은 토마토라던가.
아니야. 잘 익은 토마토라면 텃밭 가꾸기에 익숙한 육 학년 쪽에 훨씬 더 많았어.
게다가 이 학년 이 반은 온통 쌈재료밖에 없었다고.
어, 그랬지.
그런데 정작 상추는 건드리지 않았어. 그럼 대체 왜 텃밭에 온 거지? 몰래 가져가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몰래 먹어치운 것도 아니야. 그렇다면 이유는 하나지. 텃밭에 심어져 있는 식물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텃밭 그 자리에 관심이 있는 거라고. 아, 문득 텃밭이 위치한 자리를 확인했지. 그곳 위에는 오 학년과 육 학년의 교실이 있었어. 그래서 생각했지. 혹시나 그 교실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아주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이 바닥에 떨어져 버린 건 아닌가 하고 말이야.
아, 어, 어떻게 그걸...
아, 그랬던 거구나. 그래서 주인님이 텃밭에 납작 엎드려 무언가를 찾은 거였어. 그리고 실제로 찾았고 말이야. 바로 뭐냐고? 안 그래도 지금 주인님이 주머니에서 그 물건을 꺼내들었어.
자, 바로 이 귀걸이지?
아, 이건...
귀걸이를 본 요한이의 표정이 아주 짧은 순간 밝게 빛났어. 애타게 찾던 물건이 바로 눈앞에 있을 때의 표정이었지. 요한이가 고개를 끄덕이며 주인님의 말에 수긍했어.
그래, 맞아. 바로 내가 찾던 그 귀걸이야.
요한이는 주인님의 손바닥 위에 있는 반짝거리는 귀걸이를 향해 손을 뻗었어. 그런데 그때 주인님이 귀걸이를 다시 움켜쥐었지.
잠깐! 아직 사실대로 다 말하지 않았잖아?
뭐?
정말 네가 그런 게 확실해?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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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그런 게 맞다니까. 네 말대로 일 교시 수업 중간에 양호실에 가기 위해 몰래 붕대를 풀었어. 선생님께는 실수로 풀어졌다며 양호실에 가야 할 것 같다고 말했지. 그렇게 붕대를 다시 감은 후 이 학년 이 반 텃밭에 갔던 거야. 그 귀걸이를 찾기 위해서. 하지만 그때는 찾지 못했어. 그래서 그냥 도로 들어와 버렸지.
그래, 요한이 말을 들어보니 앞뒤가 맞는데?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아니지. 자, 봐. 이건 귀걸이야.
어, 그래. 귀걸이야.
아니, 귀걸이라고.
나도 알아. 귀걸이잖아.
하, 정말 모르겠어?
아하! 이제 알았다. 귀걸이! 그래! 남자애가 왜 저렇게 반짝반짝한 귀걸이를 가지고 있는 거야? 김요한, 너 귀는 뚫었어? 그리고 아무리 귀를 뚫었어도 큐빅은 좀 너무하잖아?
아, <laughs> 그 소리였구나. 그렇지. 어른도 아니고 남학생이 그런 귀걸이를 할 리가 없지. 안 그래?
그래, 맞아. 이 귀걸이는 남학생이 하기엔 너무 요란스러워. 물론 내 기준에선 여학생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난 이게 학생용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든단 말이야. 게다가 귀걸이 뒤를 잘 보면 십팔 케이라고 적혀 있어. 그리고 앞에 있는 큐빅도 너무 크고. 음, 아마 내 생각이 맞는다면 꽤 비싼 귀걸이가 될 거야. 그래서 더욱이 찾기 위해 애를 썼던 거고. 안 그래? 이 귀걸이는 너희 누나 김효정이 찾던 그 귀걸이가 맞는 거지? 그리고 이 귀걸이의 원래 주인은 부모님일 테고.
아, 모두 다 들켜버렸네.
정답! 역시 우리 주인님이야. 주인님의 말에 김요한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말았어. 요한이는 미안해하면서도 웃는 얼굴로 주인님을 바라보았지.
<laughs> 역시 소문대로 명탐정이구나.
어, 벌써 소문이 난 거야? <laughs>
야, 너 좀 조용히 해봐. 조금 있으면 점심시간이 끝난단 말이야. 얼른 해결하고 교실로 가야지.
어, 알았어. 쉿.
그래, 사실대로 말할게. 바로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이야. 나도 그때까지는 정말 몰랐다고.
그래, 너도 오늘 아침에야 알았겠지.
응, 맞아.
아마 네가 다치고 난 후 너의 누나도 부모님의 차로 함께 등교했을 거야. 그렇지?
응.
한 집에 사는 남매가 다른 시간에 등교할 리도 없고 또 평소와 달리 걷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거절할 이유는 없으니까. 그래서 꽤 이른 시간에 학교에 도착하게 돼.
맞아. 부모님이 출근하시는 길에 내려주시다 보니까 조금 빨리 도착하긴 해.
어쨌든 넌 곧장 교실로 올라왔을 거고 내 누나도 자신의 교실로 갔겠지. 그런데 잠시 후 창문에 누나의 모습이 보이게 돼. 바로 이 학년 이 반의 텃밭에서지. 누나는 무언가를 찾기 위해 텃밭을 뒤졌을 거야. 물론 조심하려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어. 밤새 비에 젖은 상추와 채소들은 물기를 머금은 채 잔뜩 늘어져 있을 테니까. 축 처진 상추를 아무리 들춰봐도 잃어버린 귀걸이를 찾을 수는 없었을 거야. 결국 네 누나는 텃밭 한가운데에 올라가 전보다 더 열심히 귀걸이를 찾아보지만 끝내 찾지 못하게 되지. 이 모습을 모두 목격하게 된 너는 곧장 누나를 만나러 갔을 거야. 그리고 자초지종을 듣게 되지. 넌 엄마 귀걸이를 몰래 가져다 썼던 누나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그래도 너는 누나를 돕기로 마음먹었어. <laughs> 어쩔 수 없잖아. 가족이니까. 하지만 반으로 돌아온 순간 우리를 보게 돼.
이 학년 이 반 아이들에게 둘러싸인 나와 여기 이 친구들을 말이야.
응, 맞아. 누나를 만나고 돌아와 보니 텃밭에 너희들이 있었어. 멀리서 봐도 한눈에 알 수 있었지. 이 학년 아이들이 잔뜩 화가 나 있다는 걸 말이야. 그때라도 솔직히 말했어야 했는데 사실 그러질 못했어. 난 너희들과 최대한 마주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귀걸이를 찾아보려고 했어. 그래서 일 교시 수업 중간에 거짓말을 하고 밖에 나간 거였고. 아, 하지만 그때 남긴 내 목발 자국이 이렇게 발목을 잡게 될 줄이야.
그래, 맞아. 네 덕분에 사건을 아주 빨리 해결하긴 했어. 그 흔적이 없었더라면 난 사 학년 중에 목격자를 찾으려 노력했을 거고 오, 육 학년 중 잃어버린 물건이 없는지 알아볼 생각이었거든. 운이 좋으면 그 잃어버린 물건을 내가 찾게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어. 물론 뜻대로 이루어졌고 그 귀걸이는 물이 흘러가는 곳에 있었어. 밤새 내린 비로 분명 어딘가로 이동했을 거라 생각했었거든. 당연히 운반의 역할을 한 건 물길이고 그 물길이 끝나는 지점에 딱 떨어져 있었지.
아, 그랬구나. 거기까진 생각도 못했어. 그럼 이제 누나한테 솔직하게 말하라고 할게. 거짓말해서 정말 미안했어.
사과는 이 학년 아이들에게 해야 할 거야. 그리고 네 누나 말이야. 이미 우리한테 왔었어.
뭐?
어, 요정이 누나. 아까 탐정 사무실에서 봤어.
그래? 그런데도 솔직히 말하지 않은 거야? 에휴, 그냥 말해버리지.
누구든 자신의 잘못에 대해 솔직히 말하는 건 어려운 일이니까. 안 그래?
하긴 나도 똑같지 뭐.
실은 네 누나 덕분에 너를 찾게 된 것도 있어.
뭐? 우리 누나 때문에?
응. 아까 사무실에 왔을 때 얼핏 봤거든.
뭐를?
네 누나 원피스 끝자락에 흙탕물이 묻어 있었어. 원피스는 무릎까지 오는 길이야. 그 끝에 흙탕물이 묻으려면 몸을 웅크렸다는 뜻이지. 어제부터 비가 오긴 했지만 아마 어제 묻은 건 아니었을 거야.
그건 왜? 어제 묻은 걸 깜빡하고 다시 입었을 수도 있잖아.
아니야. 그 원피스는 뒤쪽에 지퍼가 있었고 그 위로 리본이 묶여 있었어. 아마 지퍼를 올리고 리본을 묶은 후 거울에 비춰봤을 거야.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랬다면 뒤쪽에 묻은 흙탕물의 얼룩을 발견했겠지?
아, 그럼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었을 거야.
맞아, 그랬겠지. 하지만 얼룩은 없었어. 왜냐하면 그 얼룩은 오늘 아침에야 묻은 거니까. 그리고 또 하나, 주먹을 꽉 쥐고 있었어.
주먹을?
응. 물론 긴장되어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뛰어가면서까지 두 주먹을 꼭 쥐진 않아. 그래서 난 생각했지. 음, 혹시 손 안에 무언가 움켜쥐고 있는 건 아닌가 하고 말이야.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나를 찾았지만 솔직히 말할 용기는 없었던 거야. 그래서 난 확신했지. 손 안에 쥐고 있었던 건 귀걸이고 그 귀걸이를 찾아달라 부탁하러 탐정 사무실에 왔을 거란 것을 말이야. 하지만 차마 말할 수 없었겠지.
그건 왜? 큰맘 먹고 왔으면 차라리 부탁이라도 해보지.
아마 처음부터 탐정 사무실을 찾았더라면 그랬겠지. 하지만 그땐 이미 이 학년 이 반의 텃밭이 엉망이 된 직후잖아. 자신의 잃어버린 귀걸이를 찾아달라고 말하려면 어디서 잃어버렸는지도 말해야 해. 네 누나는 창가 쪽에서 잃어버렸을 거야. 그럼 난 당연히 창문과 그 밑을 살폈겠지. <laughs> 그 밑이 어디겠어? 바로 이 학년 이 반의 텃밭이잖아. 게다가 이미 네 누나의 신발엔 흙탕물이 번져 있었지. 물론 이것도 아까 확인한 내용이야. 이런 사실들을 다 모아보면 그 끝엔 너와 네 누나가 있는 거지.
이야, 정말 대단하다. 이 정도일 줄 알았으면 내가 먼저 너를 찾았을 거야. 역시 우리 강탐이라니까. <laughs>
자, 여기. 이제 이 귀걸이를 돌려줄게. 받아.
어, 이렇게 받아도 돼?
텃밭을 망가뜨린 건 너희들이지만 이 귀걸이가 돌아가야 할 곳도 그쪽이잖아.
그, 그래. 정말 고마워. 이 학년 아이들에게는 직접 찾아가서 사과할게. 약속해. 정말이야.
그럼 내일 아침에 만나자. 나도 아이들에게 약속했거든. 사건을 무사히 해결한 뒤 그 이야기를 전해주기로 말이야.
응, 그래. 내일 꼭 갈게.
딱 그때였어. 아주 적절한 순간에 점심시간이 끝나는 종소리가 울려 퍼졌지. 든든히 배를 채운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처럼 잃어버린 귀걸이를 찾고 자신의 거짓말에 대해 솔직히 털어놓은 김요한의 미소처럼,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을 해결한 탐정단의 마음처럼 아주 여유 있는 종소리였지. 주인님과 보리수는 삼 반으로, 문하재는 일 반으로 돌아갔어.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지. 바로 이날이 아주 아주 멋진 날이었어. 대체 그 이유가 뭐냐고?
강탐! 여기야! 교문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같이 가자.
응. 요한이는 왔어?
글쎄, 아직 보진 못했어.
설마 약속한 거 깜빡했겠어? 그나저나 이 학년 아이들 울고불고 하는 거 아니겠지?
아니, 그건 아닐 것 같은데?
뭐?
저길 봐. 요한이랑 누나가 먼저 와 있어. 그리고 왠지 엄청 바빠 보이는데?
어? 그러네.
주인님과 보리수 그리고 문하재는 텃밭을 향해 한 걸음에 달려갔어. 우리를 발견한 요한이와 요한이의 누나 요정이가 우리를 향해 웃고 있었지. 그 웃음 속엔 미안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이 가득가득 묻어났어. 우와, 그런데 난 놀라고 말았어. 바로 이 학년 이 반의 텃밭을 모두 다시 가꿔주고 있었던 거야. 찢어진 상추와 구멍이 난 케일은 한 곳에 모아졌고 그 자리엔 싱싱하고 푸른 새 상추가 다시 심어졌어.
우와, 이게 다 뭐야? 어, 웬 상추야?
응, 누나랑 내가 준비했어. 우리 때문에 망가진 텃밭이잖아. 원래대로 되돌릴 순 없어도 새 텃밭으로 바꿔주고 싶었어.
그때였어. 요한이 누나가 주인님을 향해 인사를 건넸어.
안녕? 우리 어제 만났지?
응, 기억나. 탐정 사무실에 왔었잖아.
맞아. 거기까지 가놓고 그냥 오다니. 어쨌든 귀걸이를 찾아줘서 고마워. 요한이에게 전해받았어. 엄마 모르게 하루만 해보자 했는데 그대로 잃어버릴 줄이야. 이 학년 아이들에게도 사과했어. 정말 미안했다고.
주인님은 미소로 답했어. 어느새 이 학년 아이들이 모여들었어. 탐정님 감사합니다. 이게 다 탐정님 덕분이에요.
진짜예요. 여기 있는 형아랑 누나가 아침 일찍 와서 아픈 상추는 모두 뽑아주고 예쁘고 싱싱한 상추로 다시 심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용서해주기로 했어요. 잘했죠?
맞아요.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laughs> 우리가 이 학년 아이들에게 한 수 배워야겠는걸?
그러게 말이야. 그럼 우리도 좀 도와줄까?
좋았어. 내가 또 얼마나 밭일을 잘하는데. 보면 깜짝 놀란다니까.
정말이야?
음, 잘 봐. <laughs>
어? 어? 야야, 잠깐만! 너 멀쩡한 상추를 왜 뽑냐? 아, 그건 요한이가 새로 심어놓은 거잖아!
어, 아, 어, 이, 이게? 이, 이렇게나 작은데?
새로 심는 거니까 당연히 작지. 누가 어른 상추를 사다가 심어? 이렇게 작은 모종을 가져다 심는 거지. 어이구.
아, 아, <laughs> 아유, 실수야, 실수. <laughs>
아, 전우나. <laughs> 웃긴다.
보리수의 실수 덕분에 한바탕 웃음꽃이 번졌어. 이 학년 아이들의 밝은 웃음도 금세 되찾았고 말이야. 이렇게 사건이 훈훈하게 마무리되더니 정말이지. 이럴 때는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친구들도 그렇지? 우리 누구나 다 실수는 할 수 있는 거잖아. 그 실수를 얼마나 용기 있게 말하고 또 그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사건에 다시 만나자. 모두 안녕!